<laughs> 이래요. 이렇게 살고 있는 전 막내 현 리더 이레입니다. 안녕하세요.
와, 리더님, 여우 리더 여우.
야, 그럼 못 따라하잖아.
아, 죄송해요. 아, 죄송해요. 네, 저는 지금 부하 일 호 쿼카대장 희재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정말 여러분 사랑합니다. 진짜. 아, 이렇게까지 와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합니다. 잘생겼다고요? 그런 말은 더 크게 많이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나의 자존감 지킴이 분들 너무 좋아. 행복하다.
갈수록 루틴이 하나씩 늘어가는 것 같아.
<laughs> 일단 잘생겼다 듣고 또 물 마실 때 의식하고 어, 좋은 루틴이다.
물 마시고. 아, 오늘 비 많이 왔을 텐데 여러분들 오기 힘들지 않으셨어요? 비도 오고 덥고 진짜 그런 와중에 여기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오늘 그렇게 와주신 만큼 여러분들 실망하지 않고 즐거운 뭐야?
무대,
무대 <laughs> 그리고 즐거운 또 뭐야?
공연.
공연 될 수 있게 <laughs> 저희 열심히 할 테니까 같이 즐겨봐요, 여러분.
네, 저희가 첫 번째로 들려드린 곡은 이제 저희를 있게 한 여보세요라는 곡이었고요. 지금 유튜브에서 구십오만 <coughs> 이제 백만까지 조금만 더 힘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의 섹시미를 볼 수 있는 Doesn't Matter 무대 들려드렸고요. 우리 리더님이 어제는 정말 부끄러워하더니 오늘은 작정을 하셨는지 아까 푸시업을 하시더라고요. 그거는 뭐다? 여기 약간 준비가 되어 있다. 어느 정도 지금 자기가 각오를 했다. 이 말이겠죠, 여러분? 아,
여러분들 저희가 이번에 의상이 바뀌었잖아요. 근데 여러분들이 저희한테 섹시한 의상을 보고 싶다는 말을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<laughs> 실장님 저희 이렇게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직접 갖고 가서 이렇게 한번 까봐 어떻게 마음에 드시나요?
아, 저희도 너무 마음에 들고 이래가 이렇게 섹시했나. 어, 저도 옆에서 조금 매혹될 것 같아요.
그건 좀 곤란해요.
어, 죄송해요. <laughs> 자, 그러면 저희가 이제 또 들려드릴 곡은 감성적인 무대인 유아와 또 이제 앵콜 콘서트를 위해서 저희가 준비한 곡이 있습니다. 아시는 분 계시겠지만 모두 비밀로 해주기. 네, 노래 나갈 때 다들 이렇게 놀라셔야 돼요. 그리고 환호도 해주셔야 되고요.
그리고 지금 저희 물 마셔야 돼요.
<laughs> 아니 이게 우리 세븐 어느 순간부터 이제 이제 유아하기 전에 물 마시는 게 루틴이 되는데 이거 정말
이게 왜냐면 저희가 유아는 진짜 너무 높고 힘들다 보니까 꼭 물을 마셔야 되는 그런 게 있었는데 그 타이밍에 너가 갑자기 물 마시는 거에 어떤 뭔가 기능을 부여하면서 이렇게 된 거 아니야? 마셔 마셔.
이거 이렇게 되면 센터에서 마시겠습니다.
저는 저는 그냥 마셔도 되거든요. 예, 얼마나 잘 마시나 한번 봐주세요.
자, 마지막이니까 봐주세요. 가겠습니다, 여러분. 가, 가요. 저 갑니다.
아니 노래를 한 것도 아니고. 야, 가수가 <laughs> 아니 야, 또 물을 노래하듯이 먹네, 센터에서.
감사합니다.
야, 훌륭하다, 훌륭하다. 그럼 어 그러면은 또 멋있게 물 마신 기념으로 저희 한번 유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가수는 센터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.